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빌립보서 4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최근에 한 클립을 보면서 너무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동물 농장에 나온 한 강아지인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동물 농장 17년 역사상 최고, 역대급 천재견 행복이입니다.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이 여기 있으실 텐데 직접 보시면 정말 대단합니다. 일단 물건을 가지고 오라고 시키는 것을 다 하는 것쯤은 아주 초보적인 것입니다. 이제 커피를 가져오라고 시켰는데 당연히 커피를 갖고 왔고요. 그 이후에 말도 안 했는데 종이컵을 가져오는 겁니다. 또 빚을 언급 안 하고 털 좀 빗자 하니까 빗을 가져오고, 등에 가렵네 하면 효자손을 가져오고, 못질 좀 하자 하면 망치를 가져옵니다. 또 전화 왔다 하면 핸드폰을 가져오고요. 비 온다 하면 우산을 가져옵니다. 이제 전문가가 도대체 이 행복이가 어느 정도까지 사물을 인식하고 있는가, 이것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제 주인에게 종이컵을 들고 있게 하고서 종이컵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되지? 행복아? 이렇게 묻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행복이가 물통을 가져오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종이 한 장을 들고서 뭘 좀 적게 찾아와 이렇게 시켰더니 볼펜을 바로 집어옵니다. 전문가들이요, 다들 말문이 막혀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코멘트를 합니다. 행복이는 아버님하고 그냥 훈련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어떤 생활에서 행복감을 찾고 또 교육적인 걸 해 나가고 있다 보니까 교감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사람을 항상 주시하고 있으니까 화장실에 들어가면 왜 저 사람이 휴지를 안 들고 들어갔지? 이것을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또 한 수의학과 교수는요, 보통 애완견들을 훈련시킬 때 이제 보상을 통해서, 그러니까 간식을 주거나 또 칭찬을 하면서 학습을 시키는데, 행복이를 본 이후에는 이 애완견을 훈련시키는 그 개념이 완전히 달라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붙잡아야 할 것이 바로 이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자유케 하셨는데 우리는 자꾸 스스로 짐을 짊어집니다. 우리의 신앙을 자꾸 이것을 하고 저것을 하는 신앙으로 탈바꿈시켜 버리죠. 하지만 무엇을 하고 하지 않고는 사실 부수적인 것입니다. 신앙의 진짜 키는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행복이가 자기 주인과 항상 함께하고, 그냥 함께하는 게 아니라 정말 행복하게 함께 생활을 해 나가니까 주인 그 말귀를 잘 알아듣는 것처럼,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여러분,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고 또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마치는 것 좋으십니까? 행복하십니까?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행복이가 주인과 삶을 함께 하니까 주인 아저씨가 무엇을 하는지 유심히 바라보고 또 주인의 말을 잘 알아듣게 되는 것처럼, 아까 한 수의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애완견을 맛있는 거를 주면서 칭찬을 하면서 그렇게 훈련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애완견이랑 함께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그 해답이다라고 한다면, 우리 신앙생활도 뭔가를 하고 기도를 몇 시간씩 하고 성경을 얼마나 읽어야 되고 자꾸 우리를 훈련시키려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훈련해야 됩니다. 훈련 필요합니다. 우리의 본성인 육신적인 경향성을 이기는 훈련을 해야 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것, 함께 사는 것입니다. 함께 살아야 그 다음에 훈련도 있고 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루를 함께 시작하고 함께 마치고 하나님과 함께 해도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슬픈 일, 힘든 일, 어려운 일도 겪게 되죠. 하지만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힘들고 어려운 일도 슬프고 좌절했던 그 경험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의 손길 위에서 아름다운 시가 되고 노래가 되는 줄 믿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먼저 떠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옆에 꼭 붙어 있으셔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바로 이 함께 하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자신의 감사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자족하는 것을 배웠지만 그래서 비천에도 처하고 그래서 감사할 수 있고 이렇게 잘 살아나갈 수 있지만, 하지만 여러분, 나에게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돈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다시 생각해주는 그 마음, 끊어졌다가 다시 회복된 그 마음으로 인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는 이렇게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 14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입니다. 왜 우리가 도움을 받아도 그 도움 자체도 정말 고맙고 감사하지만 날 도와줄 누군가가 있다는 그 사실이 정말 고맙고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옆에서 끝까지 있어줄 누군가를 계속 찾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죠. 지난주에 설교를 준비하는데 한 분이 교회로 찾아오셨습니다. 이분은 사실 작년에 막 팬데믹이 시작됐을 때 이제 방송 설교를 듣고서 교회를 한번 찾아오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때 굉장히 심각한 우울증으로 아주 고생하고 계셨는데요. 오셔서 말씀도 나누고 또 기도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도 몇 번 연락을 더 나눴었죠. 지난주 중에 갑자기 연락이 와서 교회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와서 뵀는데 완전 다른 분이 되셔서 오신 겁니다. 한동안 너무 힘들고 마음이 어려워가지고 하나님 정말 계시나 하면서 끈을 놓아버리고 싶은 적도 몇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이러면 안 되지 하고서 하나님 손을 꼭 붙잡으려고 발버둥을 쳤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우리 교회도 방문을 하셨던 것이고 또 다른 교회들도 많이 찾아다니셨대요. 다른 목사님들도 찾아가서 또 기도 부탁도 하고 상담도 하고 그러다가 또 좋은 사이콜로지스트도 만나서 상담도 받고 또 물론 약의 도움도 받고요. 그러면서 점점 좋아졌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근데 그렇게 회복이 되어서 이제는 99% 회복이 되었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자기의 모든 회복의 경험을 단 한마디로 이렇게 결론을 내십니다. 다른 모든 것들이 다 도움이 되었지만 하나님과 함께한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내가 다 이길 수 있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저도 얼마나 감동이 되던지요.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사람이 꿈을 꾸었어요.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데 그때마다 모래 위에 두 쌍의 발자국을 봤답니다. 하나는 자신의 것이고 또 하나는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는데 자기가 걸어온 길에 발자국이 한 쌍밖에 없는 때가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그때가 바로 그의 인생에서 가장 어렵고 슬픈 시기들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걸 보는데 너무 마음이 걸려서 주님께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주님, 저와 항상 함께 동행하겠다고 하셨는데 근데 제 삶이 가장 어려운 시기에 왜 저의 발자국밖에 없나요? 주님께서 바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너를 떠난 적이 없단다. 내 고난의 시절에 있는 그 한 쌍의 발자국은 나의 발자국이란다. 내가 너를 업고 간 것이란다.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함이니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잘 알기 어려울 때가 있죠. 고난 중에 있을 때는 시야도 좁아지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는 기도도 안 되고 찬양도 안 되고 다 안 되죠. 안 되는 것을 하려고 몸부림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때는요, 어떤 것을 하는 것보다는 버텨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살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Lighthouse Movement를 하고 계시는 홍민기 목사님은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사회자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잖아요, 목사님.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안 하면 되죠. 이러시는 겁니다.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굳이 뭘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있으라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굳이 말을 하지 않더라도 아버지와 아들 아니냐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놓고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터널의 끝이 나오고 회복이 되는 때가 오는데 그때까지 필요한 것은 버티는 것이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정말 맞는 말 아닙니까? 제가요, 지난 수요일 날 어떤 성경 공부 교재를 보는데 느헤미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네, 소제목에 느헤미야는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다, 이런 제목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제목을 읽으면 아 그래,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지 이랬을 텐데 이번에는 뭔가 다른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뭔가 제목에서 위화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느헤미야의 기도의 능력, 기도의 능력이 있다고 하는데 그 기도의 능력은 느헤미야가 능력이 있어서 기도의 응답이 있었던 것일까? 여러분, 느헤미야가요, 자신의 기도를 응답할 능력이 없습니다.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능력자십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느헤미야가 아닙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 정말 절망적인 그때 하나님은 손을 놓지 않고 믿음을 놓지 않고 버티면요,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금식을 해야 되고 기도를 해야 되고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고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해서 어려움이 없어지고 사라진다면 그것도 사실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다, 극복한 것이다, 이렇게 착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몸부림쳐야죠. 그러나 정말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는 그러기 어려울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기도를 해서 거룩해집니까? 내가 예배를 드리면 더 나은 사람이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 노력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는 또한 서로 함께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생각을 주님과 함께 하면서 또 서로 마음을 함께 할 때 우리는 힘을 얻고 위로를 받습니다. 생각을 합치고 마음을 합치면 그것은 행동으로 나타나게 마련이죠. 근데 교회 안에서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제일 말만 하는 사람 누굴까요? 혹시 떠오르십니까? 누구 권사? 누구 집사? 아니에요. 바로 접니다. 목사예요. 저를 포함한 목사들이요, 제일 문제 아니겠습니까? 제일 잘하는 거짓말 뭐예요? 기도하겠습니다. 네. 어떤 은퇴하신 목사님은요, 그러시더라고요. 자기 같은 목사들은 이 주둥아리로 먹고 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맞는 말 아닙니까? 교회 안에요, 이렇게 힘든 일 있으면 연락해. 또 뭘 도와줄까? 내가 이렇게 해줄게, 저렇게 해줄게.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정작 일이 생기면 쓱 없어집니다. 빠집니다. 핑계가 많고 행동이 없습니다. 그러나 진짜 함께 한다는 것은요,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4절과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여기서 오는 괴로움이라는 말은 사방에서 조여오는 그 압력, 압력기로 무엇을 누르는 것 같은 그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갑갑해서 견딜 수 없는 그런 괴로움. 실제로 감옥 생활 자체가 바울을 옥죄었지 않겠습니까? 또 경제적인 궁핍도 심했을 것이지만 그 무엇보다 사람들이 바울에게 하는 오해, 아마 바울을 더 견디기 힘들게 했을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감옥에 갇혀 있으면 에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겠지. 그러니까 그렇게 됐겠지. 뭔가 구린 데가 있겠지. 그러면서 멀리하지 않습니까? 아마 바울의 상황도 그와 같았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오직 빌립보 교회만인 바울이 그야말로 사면초가의 상황에 있을 때 바울을 돌아보았던 유일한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 다음에 사역했던 교회는 마게도냐의 수도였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또 그 다음에 사역했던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들보다 더 부유했던 교회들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바울을 도왔던 교회는 더 가난했던 빌립보 교회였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은 여력을 다해서 바울을 도왔고요. 바울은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하는 것이 진짜 친구고 진짜 가족이죠. 사실 함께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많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누군가가 도와줘서 어려운 일이 해결된다면 그거는 진짜 힘든 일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또 저희 어머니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인데, 돈으로 해결될 수 있는 일이라면 그것도 정말 어려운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어려운 일은요, 사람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람의 도움으로 해결될 실마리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동시에 내 옆에서 나와 함께 해주는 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그것이 큰 힘이 된다는 것, 우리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요, 오늘 마음을 다해가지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축복하고 감사를 표현합니다. 17절 그리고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바울은요, 빌립보 성도들의 유익을 위해서 풍성한 열매가 가득하고 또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쓸 것을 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성도들의 유익을 위했다는 것입니다. 함께할 때 중요한 것이 서로의 마음에 화답하고 감사함을 나누는 것이죠. 근데 이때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네가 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께만 감사를 드리면 된다. 이런 식의 태도는 이기적인 태도라고 말씀드렸죠. 서로 마음을 나누고 그리고 서로에게 감사함을 표현해야 되죠. 근데 마음을 나눌 때 우리는 어떤 식으로 나눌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로만 나눠지지 않기 때문이고 또 우리가 나누기를 원하는 방식, 마음을 받는 상대방이 받기를 원하는 그 방식, 그 두 방식이 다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다시요. 우리가 나누기 원하는 방식과 그 마음을 받는 상대방이 원하는 방식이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한 것처럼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이 게리 챕먼 목사님이 쓰신 Five Love Languages, 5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따르면 사람들은 각자 사랑을 하고 받는 자기만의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총 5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Words of Affirmation, 인정하는 말입니다. 말 그대로 상대방을 인정하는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퀄리티 타임, 함께하는 시간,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취미생활을 같이 한다거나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기프트, 선물, 선물을 주고받는 것. 사랑을 나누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 네 번째, acts of service, 상대방을 위해서 일해주는 것, 봉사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피지컬 터치, 신체적인 접촉, 그러니까 스킨십입니다. 보통 이 5가지 안에서 자신의 사랑을 확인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5가지를 사랑의 언어라고 하는데요. 제가 저희 아내를 만나기 시작할 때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빛나 씨, 무엇을 해줄 때 사랑을 받는다고 느껴요? 이랬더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기는 봉사를 해주면, 자기를 위해서 일을 해주면 사랑을 받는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안일을 좀 더 많이 해주려고 노력했고 올해 초에도요, 아내를 위해서 설거지를 더 많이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반대로 저는요, 인정하는 말을 할 때 사랑을 받는다, 이렇게 느낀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내가 여태까지 저에 대해서, 제가 한 일에 대해서 항상 긍정적으로 말해주고 또 인정을 해주는 말을 해주는데요. 제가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되기는 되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지고 좀 곰곰이 생각해보면 나는 집안일을 다 했는데 아내는 뭔가 말로만 때우는 것 같은 그런 손해받는 기분이 들 때도 있어요. 예. 물론 아내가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보면 제가 기분이 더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내가 원하고 좋은 것을 해주는 것보다 상대방이 원하고 좋아하는 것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엄마와 자녀들 사이에 분쟁이 생기는 이유가 뭐예요? 엄마는 해줄 거 다 해줬는데 엄마가 해주고 싶은 것과 자녀들이 받고 싶은 것 사이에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번 집에서 가족들끼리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배우자가, 내 아들이, 내 딸이, 그리고 내 부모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것을 한번 채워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요, 하나님께서 나로부터 원하시는 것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에 나오죠. 우리가 서로 함께하며 감사함으로 서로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한 인식이 달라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정한 그 예배 시간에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이미 우리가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통해서 건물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성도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함께하면서 괴로운 시간을 버티면서 함께 도울 때, 함께 마음을 나눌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12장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뻐하시는 산 제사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함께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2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와 함께하고 계십니까? 아니, 함께 살고는 있지만 혹시 혼자는 아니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손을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의 가족들과 나의 이웃들과 우리 성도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감사를 나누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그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꼭 붙들고 계시는 그 손을 우리는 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에 그 믿음 안에서 떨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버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지나고 터널의 끝이 나올 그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때를 갈망하며 소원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갈 때에 서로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면서 괴로울 때를 함께 나누며 마지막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기뻐하시는 그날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